효과도 있는데 울쎄라만이 갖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요즘에 굉장히 하이엔드 리프팅 레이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울쎄라만이,
원장님, 제가 며칠 전에 봤는데 지예은님 울쎄라 하셨더라고요.
제 지예은님 개인적으로 팬인데 아우 많이 좋아하셨네요. 트레이드마크인 이중턱이 좀 사라진 느낌이 나긴 하는데요.
전현무님, 뭐 송지효님, 한예슬님 울쎄라 받은 분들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되게 신기해요. 갑작스럽게 어느 순간부터 울쎄라에 대한 고해성사들을 막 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울쎄라를 받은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듯한 느낌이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원장 이용석입니다. 요즘은 솔직한 게 대세라 그런지 연예인분들한테 관리 어떻게 하세요 하면 대부분 다 병원 가서 레이저 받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울쎄라 받았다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는 아마 울쎄라피 프라임 받았다는 분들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최근에 이제 가장 이슈가 되신 분 중 한 분이죠. 지예은님도 울쎄라를 받고 나서 본인이 투턱, 즉 이중턱이 사라졌다라고 하는데요. 지예은님이 갖고 계셨던 이중턱이 울쎄라만으로 없어지긴 조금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도 하면서 울쎄라를 받으셨던 것 같고, 혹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 얼굴도 좀 바뀌지 않았나요? 저도 체중을 좀 감량하면서 필요한 울쎄라를 좀 받았고, 그 외에 저는 뭐 튠라이너도 받긴 했는데, 체중을 감량하면서 얼굴살이 빠질 때 울쎄라를 받게 되면 훨씬 더 타이트하게 붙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전현무 님도 울쎄라를 받으셨다고 언급을 하셨는데요. 한 달 뒤가 제일 예쁘고 내가 지금 리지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정확한 표현입니다. 울쎄라는 받자마자 타이트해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효과를 느끼시려면 한 달 정도는 지나셔야 되고, 한 달에서 석 달 사이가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시술 주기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또는 1년에 자주 받으신 분은 두 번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송지효 님이 울쎄라를 받고 나서 엄청 얼굴이 부었어서 송세라라고 불릴 정도로 화제가 된 적이 있죠. 그래서 600샷을 받으셨다고 했는데요.
원래 저 정도로 많이 부어요?
그날그날 컨디션 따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대부분의 환자들 같은 경우는 울쎄라를 받았다고 붓질 않고 한 30% 정도가 얼굴이 살짝 라면 먹은 것처럼 붓습니다. 한 2, 3일 정도 평균적으로 가고, 오래 가시는 분들이 한 열흘 이상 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나 울쎄라 받으면 저렇게 붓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많은데, 흔치 않고 간혹가다 나타날 수 있지만 여러분들한테도 나타날 수는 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울쎄라가 한때 통증으로 굉장히 유명했었죠. 요즘 울쎄라는 마취 크림만으로 대부분 다 받긴 하는데요. 수면 마취를 통해서 울쎄라를 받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한예슬님인데요. 1년에 한 번 매년 초에 울쎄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한예슬님은 수면 마취를 하면서 울쎄라를 받으시는데, 수면 마취를 하시는 김에 더마톡신, 흔히 스킨보톡스라고 하는 시술을 같이 받는다고 하시죠. 저는 이게 이해가 되는 게, 더마톡신은 연예인분들이 정말 많이 받는 시술 중 하나예요. 화장도 너무 잘 받고 피부가 굉장히 차분해지는데 너무너무 아프기 때문에 수면 마취를 받으시면서 같이 받으시는 것 같고요. 효과는 한 3개월에서 6개월 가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받으시면 아마 후반부에는 더마톡신 효과가 좀 떨어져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스킨보톡스 말고 울쎄라 하는 김에 같이 하면 좋은 시술 뭐가 있을까요?
가장 많이 받는 시술은 역시 써마지죠. 요즘엔 티타늄도 같이 많이 받으셔가지고 울서티라고 해가지고 울쎄라로 근막층과 표피층의 tightening과 콜라겐 형성을 잡아주고, 써마지로 전층에 걸쳐서 콜라겐을 형성시켜주고, 티타늄을 통해서 전층에 걸쳐서 볼패임 없이 tightening, 당겨주는 효과까지 나타나는 게 요즘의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숙님이 울써마지를 받으셨다고 하시는데요. 대부분의 울써마지를 받을 때 써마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샷수가 한 600샷 정도 들어가고요. 울쎄라는 개인의 니즈에 따라서 300샷, 600샷, 많이 받으신 분들은 900샷에서 1200샷까지도 같이 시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톤 트럭이 밟고 지나간 느낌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살짝 희화하고 웃기시려고 말씀하신 것 같고요. 다음날 되면은 통증감 거의 없고요. 받으실 때 아프기 때문에 수면 마취를 받고 나면은 깨고 난 다음에 통증을 못 느껴요. 자, 그래서 울쎄라 써마지 중 뭐가 더 아픈가요? 라고 질문하신 분인데 이거 진짜 개인마다 달라요. 둘 다 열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울쎄라는 열이 굉장히 포인트를 잡기 때문에 살짝 찌르는 듯한 통증감이고, 써마지는 전층에 걸쳐서 열을 높이는 방식인데 뜨거워서 아픈 방식이다 보니까 차이가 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동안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최화정 님도 1년에 한 번씩 울쎄라랑 써마지를 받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안티에이징에 과하게 욕심 부리면 망한다, 자연스럽게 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저도 이 의견에 굉장히 강하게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무조건 많이 권하고 무조건 많이 받으라고 하는 병원은 솔직히 피해 주시는 게 맞고요. 내 얼굴에 적합한 정도의 양이라든지 적합한 정도의 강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들 이렇게 울쎄라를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효과가 진짜 좋아서 그런 거겠죠?
효과도 있는데 울쎄라만이 갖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요즘에 굉장히 하이엔드 리프팅 레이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울쎄라만이 근막층을 펴줄 수가 있습니다. 울쎄라는 초음파가 피부를 통과한 후에 안쪽에서 초점이 잡히면서 초점 잡힌 곳에서 열이 뛰어갖고 열 응고점을 만듭니다. 그 열 응고점으로 인해 갖고 tightening과 콜라겐 regeneration이 일어나는데요. 엄청난 장점 중 하나가 이 초점을 잡는 깊이를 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4.5mm의 근막층과 3mm의 진피층과 그리고 1.5mm의 표피층까지 전층에 걸쳐서 요즘 시술이 가능한 게 울쎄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써마지도 근막층까지 도달을 한다고 하는데 도달되는 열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울쎄라처럼 초음파를 통해서 실제 근막층에서 초점을 잡아갖고 근막층을 타겟팅해갖고 tightening을 일으키는 방식이 없다 보니까 뭔가 근막층부터 펴주고 나머지 것들로 표피를 잡아주는 방식들의 조합이 유행을 하죠. 오늘은 연예인들의 안티에이징, 연예인들의 리프팅 레이저라고 불리우는 울쎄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연예인분들도 그렇고 환자분들도 안티에이징을 시작해서 리프팅 레이저를 받다 보면 결국에는 울쎄라를 받으시게 되더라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울쎄라는 디자인이 정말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흔히들 기계 3, 시술자 7이라고 말하는 기계가 바로 울쎄라입니다. 경험 많은 원장님께 시술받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왕 하시는 거 울쎄라피 프라임으로 받으시면 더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예뻐지실 겁니다.